안녕하세요. 의류 쇼핑몰로 시작하여 지금은 뷰티 인플루언서로도 활동하고 있는 주식회사 폴리크롬 대표 구혜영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같이 힘내서 성장해 가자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전액장학금을 받고 과 수석으로 졸업한 후 전, 전공을 살려 대기업에 입사했지만 제 사업이 하고 싶어서 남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기업을 퇴사하고 제가 차린 사업차, 사업체로 사 년 만에 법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만 들으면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엔 그저 하는 것마다 성공하고 승승장구하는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제 인생은 사실 실패의 연속이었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절실한 노력으로 만든 성공의 연속이기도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고-, 고려대학교 진학을 꿈꿨었는데 처참히 실패했고 고등학교 선생님은 다시 재수를 하거나 이미 합격한 서울 소재의 대학교로 진학하라고 하셨는데 저의 꽃다운 스무 살을 재-, 재수학원에서 보내긴 싫었고 학교가 서울에 있다는 이유로 흔한 전기공학과에 가는 건 정말 싫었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흔한 전기 엔지니어 중 한 명이 될 것 같았거든요. 그때 마침 현대중공업에서 조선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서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부에 지원을 많이 해준다는 기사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됐어요. 조선공학은 찾아보니까 전국에 몇 개 없었거든요. 같은 노력을 하면 전기 엔지니어보다는 조선 엔지니어로 더 성공할 확률이 높겠다는 나름의 계산이 있었어요. 결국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부로 진학을 했는데 사실 저는 나름 차선책으로 진학을 했는데 다들 현대중공업이 이 과를 밀어준다는 기사를 보고 전국의 인재들이 모여서 그런지 거의 십 퍼센트 미만의 학생들 빼고는 다 장학금을 받고 들어오더라고요. 장학금을 못 받는 십 퍼센트 미만의 학생들에 제가 속했어요. 저는 조선 분야 일 등 엔지니어가 되려고 들어왔던 거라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결국 그래서 잠시간을 네 시간으로 줄이고 더 열심히 공부한 덕에 비록 입학은 거의 꼴찌였지만 목표한 대로 매학기 거의 일 등, 그리고 전액 장학금을 받으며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절실한 노력으로 얻어낸 성공 맞죠? 그 후 전공을 살려 대기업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꿈꾸던 현실과는 많이 달랐어요. 회사를 다니기 이전에 저는 내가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돌아오는 삶을 살아왔는데 회사에서는 열심히 하나 열심히 하지 않으나 돌아오는 성과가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어, 전체를 공부해서 재미가 있었는데 대기업에 들어가니 내가 회사의 한 부품처럼 느껴졌고, 어, 점점 무료해지고 재미가 없었어요. 회사 생활 적응에 실패한 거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회사를 그만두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걸 자랑스러워하시고 현실적인 취업난 등을 알고 계시는 부모님을 설득하기가 쉽지가 않았고, 그리고 당장 제가 회사를 나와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다 회사를 다니면서 우연한 기회로 제가 좋아하는 옷 판매를 재미삼아 시작했는데 조금씩 찾아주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본격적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대기업을 그만두고 사업을 한다고 하면 백 퍼센트 망한다고 누구누구가 어떻게 해서 망했고 어쩌고 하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해주더라고요. 다들 회사를 나가면 후회할 거라는 말만 했는데 나는 여기서 부품이 되느니 망하더라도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한번 진하게 살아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고백하자면 이상하게도 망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저는 무의식 중에 많은 실패 끝에서도 제가 결국 해낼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당당하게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 사표를 내고 시작한 사업. 처음에는 사실 형편없는 매출로 낙담하기도 했지만 지금은 오 년 전과 수치적으로 비교를 해보니 몇백 배의 성장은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수치, 수치적인 것뿐만 아니라 제 인생은 매일매일의 작은 성공과 실패를 통해 더 많은 의미 있는 것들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포함해서요. 열심히 살다 보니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도 오게 되는 거 아닐까요? 실패할 때 거기서 그만두면 실패지만 계속 실패해도 마지막에 성공하면 결국 성공이니까요. 포기만 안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실패를 한두 번 할 때쯤에는 이 정도쯤이야 하는데 실패를 계속하다 보면 내가 이렇게나 참아왔는데 어떻게 여기서 포기를 해 하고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더 빠르게 일어나고 반드시 이뤄야겠다는 마음이 더욱 절실해지고 될 때까지 노력했더니 결국 노력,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되더라고요. 참 무식하지만 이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어요. 저의 롤모델, 저의 롤모델이신 김승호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소망을 가지고 그 결심을 이루기 위해 도전한다면 결과는 두 가지뿐이다. 성공하거나 실패하는 것. 성공하면 그 길을 계속 가면 되고, 만약 실패한다면 좀 더 현명한 사람이 돼서 다시 도전하면 된다. 단지 행동하지 않았을 때만 손해가 있을 뿐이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어떻게 몇 번 실패했다고 포기를 해요. 저기에 성공이 기다리고 있는데 다시 일어날 시간 바로 지금이에요. 화이팅!